고유 수용성 감각이라는 것은요, 왼쪽과 오른쪽에 오토바이가 좀 다르게 생겼죠. 왼쪽은 on-road, 매끈한 그 레이싱 도로를 달리는 오토바이입니다. 그래서 타이어를 보면은 굉장히 매끈하게 되어 있죠. 왜냐? 지면이 매끈하니까 매끈해야 잘 달리거든. 근데 오른쪽은 오프로드죠. 보시면은 흙, 자갈, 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곳을 달리기 위해서는 타이어를 보면 어때요? 돌기가 막 엄청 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결국 이 타이어의 종류가 바뀌는 이유는 바닥이 달라지니까 바닥에서 바퀴가 잘 굴러가기 위한 그 모양이 두 개가 다른 거죠. 타이어 바퀴가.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. 똑같은 스쿼트를 하더라도 맨바닥에서 하는 스쿼트와 보수볼 위에서 하는 스쿼트는 이 하지죠. 그 다음 몸 전체, 발 느낌이 전혀 다르죠. 그러니까 발이라는 것은요, 기본적으로 이 지면에 대한 정보 해석입니다. 오토바이나 자동차로 치면 타이어예요. 울퉁불퉁한지 매끈한지 아니면 막 흔들리는지 이런 거를 알아서 해석하는 거야. 우리가 기계적으로 타이어를 바꾸듯이 막 발바닥을 바꾸진 않잖아요. 근데 발바닥이 균형이 잡기 힘든 공간에서는 뭔가 우리가 균형을 더 잡으려고 이제 신경을 쓴단 말이죠. 이게 결국 지면에 대한 정보의 해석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해석 중에 여러 개 중에 하나가 밸런스가 될 수도 있고요, 자세가 될 수도 있고요, 보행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넓게 들어갑니다. 이거를 잘못 해석하면은 고유 수용성 감각하고 이 밸런스 능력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고유 수용성 감각은 말 그대로 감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엄청 넓은 개념이에요. 그리고 발뿐만 아니라 시각에서도 고유 수용성 감각이 있습니다. 하지만 트레이닝에서 고유 수용성 감각이라고 하는 거를 발에서 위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로 발에서 그 용어가 나오는 거지, 고유 수용성 감각이라는 그게 발을 대신하는, 발에서만 나타나는 얘기가 아니에요. 일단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면의 환경에 따라서 이제 잘 조절하는 능력.